이제야 보인다 무대 가장 뒤편에 서서 모든 거라 서 진짜 저기 전하께서는 저를 사랑하지 않으셨군요 단 한순간만 우리들의, 우리들의 희극은, 희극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얻을 수 없는 것이 언제나 갈망해 우리가 함께라면 지키지 못할 것은 없어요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 줄지 시작할게요 기뻐해 주시겠죠? 아주 아주 작은 틈이라도 있다면 그리고 너 적당히 설쳐 건방진 감히 나한테 칼을 들이댈? 로아라 죽게 할수 없다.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것 같은 걸. 좋아요. 함께 가는 거예요? 너무나 이 정도를 형편 없을 줄은. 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요. 놀랐나 보네. 짜증나. 오, 제법이잖아. 우리는, 우리는 반드시, 반드시 승리할 거예요. 것이다.